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오늘은 이인자의 해변 사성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. 굽신굽신 퍼레이드인데 여기 좀 의미가 있는 스테이지죠. 타조랑 낙타가 나와요. 그러니까 사성 들어왔을 때 가장 문제되는 게 타조입니다. 타조를 도대체 어떻게 잡아야 되냐. 그 저도 지금 막 이것저것 해보고 있는데, 그걸 제가 지금 여러 가지 해보고 있어요. 양미가 좀 괜찮지 않을까. 양미. 그 다음에 얘 대마왕. 얘는 이제 반드시 메탈적 이후에 공격력을 다 다운시켜요. 메탈적. 그래서 그 다음에는 얘 야옹마랑 우르른 중에 하나, 이거 두 개 다 넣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돈이 좀 안 나올 것 같아요. 양미하고 대마왕하고 우르른. 그 다음에 이 토호전사는 그냥 한번 연습 삼아 한번 넣어봤습니다. 그래서 넣어봤는데, 자, 그러면은 야옹컨물 좀 키고 할게요. 야옹컨물 키고, 지금 양미하고 대마왕 지금 어떤 연습입니다. 연습. 아, 양, 야옹콩 괜히 갖고 왔나? 양미를 장, 잘만 쓰면, 이게 양, 저번에 좀 해보니까 양미가 낙, 저기 타조한테 안 맞더라고요. 그러니까 앞에 벽을 잘 쌓고 공따만 잘 걸어주면은 양미가 계속 공격을 하면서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자신은 없는데. 자, 타조. 아, 타조 보기만 해도 공포스럽네요. 자, 일단 양미입니다. 양미. 자, 자, 이렇게 지금 공따 걸렸죠? 타조 공따 걸렸어요. 우리 대마왕님이 공따 걸어줬죠? 자, 이런 식으로 양미가 안 맞아요. 아, 안 맞죠, 지금? 타조한테. 어, 좋아요. 어, 아주 양미, 아, 지금 두 마리가 됐는데. 자, 두 마리. 자, 멈춰주고. 이거 고기방패 지금 잘 눌러줘야겠는데, 이거. 고기방패 잘못 누르면은, 어, 야, 야, 너무, 너무 붙었다. 큰일 났다, 이거. 뒤로. 양미가 맞으면 큰일이죠. 양미, 양미가 굉장히 중요해요. 자, 또, 아, 아, 이거. 자, 고기방패 잘 눌러줘야 됩니다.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. 고기방패 눌러주는 거. 어, 세 마리. 야, 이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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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나 빨리 잡자. 이거, 야, 세 마리 되면은 뭐 하나 잡자. 이거 잡아야 된다. 야, 이거 세 마리까지 들어가나?
야, 이거 너무 부담스러운데, 세 마리는? 야, 좀 잡아. 야, 하나 잡자, 하나 잡자. 아, 좋아요. 야, 일단, 일단, 자, 아, 그다음, 뭐, 그, 아, 그다음, 뭐, 뭐, 아니, 음, 아니, 뭘, 뭘 뽑아야 되지? 어, 다행이다. 자, 그 다음에, <laughs> 아유, 정신이 없네, 정신이. 정신이 없습니다. 자, 우르른, 우르른. 양미를 하나 더, 아니, 자, 양미 하나 더 뽑을게요. 양미. 어, 정신이 없네. 아니, 타조가, 여태 타조 또한, 한, 또 세 마리씩 나올 텐데? 어, 자, 자, 양미가 이제 둘이 나왔고요. 양미 둘이. 자, 멈춰주고. 자, 지금은 양미를 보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. 야, 양미 너무 나갔다. 양미 너무 나갔다. 자, 양미 너무 나가지 말고. 아, 좋아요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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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야옹마, 야옹마. 제가 지금 야옹마 눌렀나요? 뭐 눌렀지? 아, 토전사 눌렀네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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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옹마, 야옹마. 아, 양미 하나 죽었네? 자, 양, 우리의 이쁜 양미가. 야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. 어, 잠깐만. 어, 낙타 죽었나요? 야, 이거 양, 어, 양미 다 죽었네? 야, 이거 양미가, 양미가 좋네. 양미가. 자, 그러면은 일단, 자, 그러면 이제 야옹쿰 눌러도 될 것 같아요, 이제. 야옹쿰 누르고. 어, 자, 자, 양미, 자, 양미 또 나오죠? 양미. 아, 도, 아, 자, 양미 나왔어요. 자, 양미 나왔죠? 양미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양미하고 대마왕 조합이 좀 괜찮네요. 그쵸? 양미하고 대마왕 조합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어렵다. 아, 역시 타조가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자, 양미 나왔습니다. 양미. 자, 양미가 잘하고 있어요. 아, 좋아요. 토전사는 벌써 죽었나? 어, 이러면은 토전사 이제 출전 기회가 줄어들 텐데.
아, 토전사는 별로 같습니다. 별로 같고, 아, 이렇게 클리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괜찮습니다. 양미하고 그 다음에 대마왕하고 우르른 야옹마, 어, 이렇게 클리어하면 될 것 같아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